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8월 생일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케이크를 만들려고 합니다.
네, 릴레이를 오래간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만드나요? 와, 진짜 오랜만이다.
제 아이디어.
<laughs> 어우, <laughs> 지부 챙기는 하루. 그냥 릴레이인가요?
아, 눈 감고 릴레이입니다.
그게 가능한가요?
코치를 해줄 수도 있고 배신을 때릴 수도 있고. <laughs>
배신, <laughs> 배신.
왜 나를
<laughs> 배신이에요? <laughs> 아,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아, 저희가 그래서 아니, 나 잘려.
줄 서, 줄을 서시오.
<laughs> 나 잘려.
못 잘려. 못 잘리도 돼.
아니, 뭐 이런 계속 불량 주시려고 그래. 야, 그럼 핫파 하루만 순서가요?
네.
네, 그러면 핫파 잘해주세요. 눈 감아야 돼요.
네. 눈 감고.
친구 관계 없이. 우리가 3단 케이크 만드는 거잖아요.
네.
3단 케이크 10분 안에 과연 만들 수 있을지. 시작할까요?
자, 네, 시작!
시작! 그 다음 사람이 시간 알려주기. 30초 되면은 하루가 이제 알려줘야 돼요. 어머. <laughs> 만두 있나요? 아, 그렇게 작게 해요?
<laughs>
왜 이렇게 작아요? 베이스 이렇게 작아요? 아니, 딴 때는 손도 크더만. 까마라, 까마라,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하루. 반죽.
왜 이렇게 커?
아니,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와, 되게 동그랗다. <laughs>
그 다음에 슬라임 할 거예요.
3단이라며.
풀.
풀 거기 있어요.
3단이라며. 1단만 해.
쌓고 또 쌓고 해야지.
좀 안쪽 이쪽으로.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유, 저 흘리는 거 빨리 닦어.
하루만 말을 해줘야 돼요.
아, 됐어요.
됐어요? 액티 어디 있어요? 액티 어디 있어요, 액티?
이렇게 여기 있어요.
어디? <laughs> 바꿔야!
바꿔, 바꿔.
나 풀만 따로 다 끝난 거야? 진짜 이게 되게 이상하다. 오랜만에 눈 감으니까. 야, 손끝으로 액티양을 가늠하는 파파.
아우, 이거 뭐야, 풀 여기다 누가 붙였어.
하루야.
아우.
하루맘이에요.
아니야, 나 아니야.
아우, 이게 뭐야, 이게 좀 닦어, 여기. 아우, 이게 뭐야, 이게.
뭉쳐지고 있어요?
엄청 저게 지겠죠.
<laughs> 뭉쳐져 죽겠지는 뭐야? 2, 1, 땡! 하루. 아니, 우리 이거 10분 안에 만들 수 있어? 이러면은? 아, 무슨 색을 넣으실지? 과연 하루는 무슨 색인지?
이거 뭔 색이에요?
헉, 너무 이뻐! 너무 이뻐!
그만 넣어, 그만 넣어. 시간.
8초 남았어요. 와, 환상적이다! 자, 됐어요! 와! 하루하면 이거 하루가 만들었으니까 이 위에 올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위에 저기 이게 층이 올라가요?
올라가 주죠.
자, 10초.
10초? 올립니다! 올립니다! 안 됐어! 안 됐어!
8, 7, 9,
아, 진짜? 어떡해! 애기, 오! 네, 네!
땡, 땡.
와, 어떡해! 와! 제 손이 이렇게 됐어요! 아파트 빨리 좀 나무 붙이지 말고.
그대로 올려 그냥.
올려! 과연 다 올릴지?
자, 올렸어요.
7초! 아, 그 다음에 하루는 파츠를 중간에 올리나봐요. 어우, 막 때려붙이고 난리 났어요, 지금.
이게 뭐예요?
과연, 그거요?
하트?
아니, 동그라미.
네.
와!
자, 이렇게 올려놓는 거지.
이쁘게 좀 해봐, 이쁘게.
이게 케이크야?
어차피 위에 다시 올릴 거야.
이게 3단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네.
5, 4, 3, 2, 1, 땡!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주 봐봐요. 이만큼 <laughs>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낮춰야 됐죠? 됐어요?
네, 됐어요.
됐어요? 이거요? 여기요?
아니, 좀 밑에요.
여기요? 여기요? 나? 나? 됐어?
아이, 정확하게 안 됐어.
됐어? 됐어? 안 됐어?
아, 좀 위로 갔어요.
그래요? 어떡해, 어떡해. <laughs> 우리 망할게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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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됐어, 됐어. 끝, 끝.
뭐야? 슬라임 만들어요.
아, 슬라임 만들어야 돼.
어?
빨리, 빨리.
뭘 만들어야 돼?
슬라임.
슬라임.
무슨 슬라임?
위에 깔 거.
위에 깔 거. 3단이니까.
위에 깔 거? 뭐 여기다? 풀 넣어서?
<laughs> 아파. 지금 30초 동안 풀만 따르고 끝나는 거야, 지금?
자, 됐어요?
어떡해. 됐어요.
바꿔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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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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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오! 뭐야, 뭐야. <laughs> 하루 이번엔 또 하루가 또 색깔 내는, 아! 뭐야!
왜, 왜, 왜?
이런 우연이.
안 돼?
여러분, 하루가 고른 색이 이거예요, 이거.
이걸로 할게요.
<laughs> 오! 5, 4, 3, 2, 1.
색깔 뭔 색깔로 한 거야?
파란색, 파란색.
색깔 똑같은데?
뭐야? 파란색인데, 아까 이거 남아있던 그거야.
네, 시간 15초.
15초? 올려요?
아니요.
아니, 덜 됐어요.
아, 아직 덜 됐어?
액티 좀 더.
손으로 해, 손으로.
안 됐어? 아, 됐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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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4초, 4분 남았, 땡, 땡, 땡.
3초. 뭐. 하루 파파. 와! 됐어, 이거 이렇게 됐어요.
아우, 저기 액티 더 넣어야 되겠는데.
응? 그래요, 액티 넣어요.
아니, 액티가 왜 이렇게. 자, 넣을게요.
네, 네. 5, 4, 3, 2, 1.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우와! 어떡해. 아니, 용암이야, 이거? 와, 용암 케이크다.
<laughs>
<laughs> 아빠, 이게 뭐예요, 지금? 날파리들이 지금 하루가.
난사비지 조심해야 돼요, 부을 때.
조심해야 돼요. 5, 4, 3, 2, 1, 땡!
땡, 땡, 땡.
하루만 이 용암 있잖아요. <laughs> 용암 올려줄게요. 올라갔어요?
올라왔어요. 흘러내린 게 더 멋있는데.
그래? 그럼 다시 흘러내려?
그냥 냅둬요, 자연스럽게.
빨리,
다시 이렇게.
냅둬요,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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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제 위에 올릴 거.
뭐.
위에 꾸며, 위에.
아니, 다 꾸민 거 아니야?
아, 뭐 또 올려?
아, 3단이잖아. 몇 분 남았어요?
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빨리, 빨리.
어.
올려, 올려, 그대로 올려.
우리 지금 2분 15초 남았어요.
자, 3단 됐죠?
<laughs> 뭐야, 되게 진짜 현대작품인데, 이거?
앙증맞다.
뭐 해야 돼, 이제?
뭐야, 실험 만들어야지, 위에도.
싫어? 또 풀 봐?
또 풀고. 끝났어, 근데.
<laughs> 2분 남았는데?
이제 2분 동안 슬라임 올리고 꾸미면 됩니다.
자, 액티.
아니, 하루 잠깐 어디다 부었어?
액티, 여기 액티.
<laughs> 풀 지금 여러분.
아유, 큰일 났어. 풀 더 부어야 돼요. 자, 풀 더 부어요.
오!
나 풀이 없어.
풀 더 부어야 돼. 으아!
자, 자, 여기 위치.
이제 빨리 풀 치워봐봐.
이제 색깔.
아, 맨날 하루가 색깔 골라? 잘 골랐다.
빨간색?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아, 잠깐만, 내 시간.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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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와, 잘 골랐다.
<laughs> 아니, 아까 했던 그 장면 같은데?
자, 1분.
나 그거 액티.
이제 체리도 올려야 돼.
액티, 액티, 여기 액티.
액티.
빨리 체리도 올려.
자, 마지막 사람 과일 올려야 돼요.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구나. 아니, 풀이 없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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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손으로 얹어야 돼.
손으로, 손으로 해, 손으로.
없는데? <laughs> 이거밖에 없는데?
아무튼 3단 해야 돼. 시간 2분 끝났는데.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지금, 하루가 마지막 하는 거야, 지금?
길게 해버리지, 길게.
아, 길게 이렇게.
오, 네.
길게. 과일, 과일.
과일?
과일, 과일.
아, 저 뭐야, 잼이야, 뭐야. <laughs> 저 오렌지 잼이야, 저거.
과일.
네.
과일.
5, 4, 3, 5, 그 저기 체리스 나온 것 같아. 땡땡땡땡!
자, 20초 마지막.
와, 하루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지금. 아! <laughs> 뭐 하는 짓이야, 하루. 아!
야, 그거 조금만 풀려요.
아우, 진짜, 하루 장난 아니다.
자, 19, 8, 7, 6, 5, 4, 3, 2, 1.
5, 9, 8, 7, 6, 5, 4, 2, 뭐. 뭐야? 아니, 하루, 이 그릇 왜 올렸어요?
이거 이제 트렌드.
아, 이거 잠깐만 카메라를 제가 좀 잡을게요. 여러분, 아, 이 현장을 어떻게 하면 좋아? 이 그릇은 뭐야, 이게?
아, 근데 흘러내린 거 멋있어.
멋있어? 누구 작품인데?
<laughs> 이게 내 컨셉이야.
여기도 흘러내렸는데 이거 뒤에 어떡해? 하체 지금 묻었어. 와, 이거 그대로 봐야겠는데, 이거 치우지 말고. 오, 진짜 현대 작품인데? 일명 용암 케이크. 우리 한번 치우고 가봅시다. 짠! 우와, 멋있다.
우와.
<laughs> 여러분, 용암 케이크입니다. 이거 360도 돌아줘야 돼, 이렇게. 오, 어떤 부분이 제일 멋있나요?
이쪽이요.
거기가 제일 멋있나요? 우리가 여기 있다가 초를 꽂았잖아요. 우리 촛불 한번 불어볼까요? 오!
자, 빨리 부릅시다, 노래.
시작! 사랑하는 루루 여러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오, 멋있다.
그래요.
<laughs> 뭔 소리야? 페아리 없이 부족해요, 하루. 우와, 이쁘다. 오. 하루가 올린 이 그릇 빼고. 어때요, 하루, 이 작품에 대해서?
너무 몽환적이고 아름다워요.
근데 이게 무슨 시럽이 흘러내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색깔을 되게 잘 골랐네요.
이거 아까워 죽겠어요, 여기.
이 뭐예요, 지금 이게?
통 다 써버렸어요, 여기.
아, 그럼 하루 한 플레이 해봐요. 오, 하루가 여기 있는 파츠 다 때려 부었죠?
오, 아낌없이.
아낌없이. 8월 생일이신 분들은 부모님한테 정말 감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더운 여름에 나오셨으니까. 안 그런가요? 안 그런가요?
오, 색깔 진짜 예쁘다.
그런가요? <laughs> 왜?
예쁘죠?
배스킨라빈스.
아니, 부모님한테 감사하니까 배스킨이 나와. 아, 버터 슬라임 나올까요, 지금?
점토가 너무 많아.
철학가 해도 되겠는데, 이거.
오, 느낌이 완전 좋아졌어요.
완전 버터예요.
여기다가 글리세린을 넣고 저희가 좀 반죽을 했죠.
우와.
이야, 맞아.
아!
이거 미로 찾기 같아요.
진짜.
<laughs> 미로 찾기.
야, 이거 대형 버터 슬라임인데, 이거? 누가 먼저 바풍 성공하나 봐봐요. 지금부터 시작!
거의 펴졌잖아.
<laughs> 지금부터 시작!
<laughs> 둘 다 실패! 욕심 부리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 누가 먼저 성공할지. 하파 실패. 하루. 아, 실패! 하파 실패! 왜 이래, 둘이. 이게 마음이 급해서 그래.
이게 점토가 90%라 잘 안 돼.
이기려고. 성공! 하파 실패. <laughs> 녹기도 전에 알아, 나는. 아, 달인이 다 됐어요.
아, 이거 잘해요.
뭐야? 오, 야, 맛있는 젤라또다.
오.
오.
오,
<laughs>
맛있겠다.
자, 8월 생일 맞으신 루루 여러분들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루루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